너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종종 너를 무시한다. 그리고 그 이유는 오직 하나다. 사랑은 좀처럼 단순하지 않다. 그것은 웃음, 끝없는 관심, 끊임없는 확신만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다. 때로는 침묵을 의미하고, 때로는 거리감을 의미한다. 그리고 종종 사랑 뒤에는 이런 역설적인 진실이 숨어 있다. 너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때로는 너를 가장 많이 무시하는 사람이기도 하다는 것이다. 처음에는 잔인하고 혼란스럽고 거의 견딜 수 없게 느껴진다. 왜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고 너에게 따뜻함을 주며 너를 그의 세계의 중심처럼 느끼게 했던 사람이 갑자기 차가워지는 걸까? 왜 너의 메시지에 바로 답하지 않고, 왜 전화를 받지 않거나 네가 가까움을 원하는 바로 그 순간에 멀게 느껴질까? 그 답은 단 하나의 단어에 있다. 두려움. 미움도 아니고 지루함도 아니고 관심 부족도 아니다. 두려움이다. 너를 잃을까봐 두렵다. 약해질까봐 두렵다. 너무 강렬해서 감당하기 힘든 감정에 압도될까봐 두렵다. 사랑은 항상 부드러운 것이 아니다. 많은 사람에게 그것은 불처럼 느껴진다. 따뜻하지만 위험하기도 한. 누군가가 너를 깊이 사랑할수록 그는 감정적으로 너에게 더 의존하게 된다. 너는 그의 영혼을 들어 올릴 수도 부숴버릴 수도 있는 힘을 갖고 있다. 그 무게가 두려움을 만든다. 그가 너와 가까워질수록 그는 더 상처받기 쉬워진다. 그리고 그 취약함이 정점에 이르면 본능은 너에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거리를 두려 한다. 침묵으로, 후퇴로, 무시함으로. 하지만 이 무시는 무관심이 아니다. 그것은 보호다. 너로부터의 보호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의 강도로부터의 보호다. 사랑은 가장 강한 사람조차 무력하게 만들 수 있다. 늘 자신을 통제하며 독립적으로 살아온 사람이 너를 만나는 순간 그 확신을 잃는다. 화면에 뜬 너의 이름이 그의 심장 박동을 바꿔버린다. 그의 기분은 너의 존재에 좌우된다. 그것을 견디는 것은 쉽지 않다. 내적인 균형을 되찾기 위해 그는 물러난다. 그는 너를 무시한다. 너를 상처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기 때문이다.
가끔 무시는 조용한 시험이기도 하다. 불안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은 느끼고 싶어 한다. 너도 나만큼 사랑하니? 그들은 물러서고 침묵을 만든다. 네가 자신들을 찾을지, 그들의 부재를 알아차릴지 보고 싶어서. 그들에게는 그 침묵 속에서 보이는 너의 반응이 너의 사랑을 증명한다. 하지만 여기에 잔혹한 아이러니가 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거절을 두려워한다. 너의 한마디, 한 동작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다. 사소한 무관심도 그를 무너뜨릴 수 있다. 그래서 그는 물러서고 무시한다. 너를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네가 자신을 그만큼 원하지 않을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런 행동이 무관심처럼 보인다. 그러나 내면에서는 혼란이 지배한다. 그들은 끊임없이 너를 생각하고 메시지를 썼다가 지우고 너의 사진을 보고 너에게서 어떤 신호를 기대한다. 겉으로 너를 더 많이 무시할수록 내면에서는 너로 더 가득 차 있다. 침묵은 공허가 아니라 자기 감정의 울림이다. 때로는 자존심도 작용한다. 그들은 너를 사랑하지만 절박해 보이고 싶지 않다. 너에게 자신이 얼마나 휘둘리는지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체면을 지키려 한다. 그래서 차갑게 보이고 늦게 답하고 바쁜 척한다. 하지만 그들의 내면에서는 너 없는 모든 순간이 무겁게 느껴진다. 그렇다면 왜 너를 사랑하는 사람이 너를 무시할까? 두려움 때문이다. 통제력을 잃을까봐 두렵고, 상처받기 쉬워질까봐 두렵고, 거절당할까봐 두렵고, 자신의 감정의 강도를 감당하지 못할까봐 두렵다. 침묵은 사랑이 없다는 표시가 아니다. 그것은 사랑의 증거다. 감정이 깊을수록 두려움도 커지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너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아마 처음에는 분노, 상처, 혼란이 올라올 것이다. 하지만 행동 뒤를 바라보는 것이 더 낫다. 그들이 너를 무시하는 이유가 관심이 식어서인가? 아니면 감정이 너무 벅차서인가? 다른 순간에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가? 너는 그들의 마음을 의심하지 않으면서 공간을 줄 수 있는가? 때로는 인내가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다. 하지만 주의해야 한다. 모든 무시가 사랑에서 비롯되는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조종하기 위해서나 너를 뒤쫓게 만들기 위해 그런 행동을 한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감정적 미성숙이다. 차이는 에너지에 있다. 사랑은 침묵할 수는 있어도 떠나지는 않는다. 잠시 물러설 수는 있지만 결코 너를 지우지는 않는다. 그러므로 역설적인 진실은 이렇다. 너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때때로 너를 가장 많이 무시할 것이다. 그의 마음이 비어 있어서가 아니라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너를 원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너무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두려워서이다. 그의 침묵은 거절이 아니라 네가 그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의 증거다.